믿음의 일을 하고 교회에서 사역을 할 때는 믿음의 사람들은 다수의 의견도 물론 존중해야 되겠지만 그보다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그런 어떤 결정과 그런 결론을 내려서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사는 것이 훨씬 지혜롭고 옳은 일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사역을 할 때도 또 믿음의 일을 할 때도 특별히 성경 가운데 많은 인물들을 볼 때 많은 사람의 다수의 의견에 맞춰서 살기보다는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하게 살던 사람들이 오히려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또 성공적인 삶을 살았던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사무엘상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이제 8장부터 드디어 누구의 이야기가 등장을 하냐면 사울 왕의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제가 사무엘상을 공부하면서 말씀을 나누면서 세 파트, 사울을 중심으로, 사무엘을 중심으로, 그리고 사울왕을 중심으로, 그리고 다윗을 중심으로. 어떤 분들은 이제 그 인물을 이야기할 때 여기다 엘리도 하나 넣더라고요. 엘리. 근데 자꾸 이 사람 공부하다 보면 성질 나기 때문에 그냥 다른 사람은 넣더라도 우린 뺍시다. 그냥 빼고, 뭐 그 중에 요 세 사람 중에도 이제 성질 나는 사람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왜 이 사람들을 세웠을까 하는 모델들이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사울왕에 대해서 말씀을 좀 여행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사울에 대해서 두 번째 사무엘상을 공부하면서 말씀을 나누면서 좀 안타까운 건 뭐냐면, 왜 우리가 처음보다 나은 나중을 못 만들까? 화려한 출발보다는 <clears throat> 사실은 더 위대하고 아름다운 것은 거룩한 도착이거든요. 거룩한 도착. 근데 출발은 모두가 화려해요. 그래서 처음에 우리가 은혜 받고 예수 만나고 정말 감격을 경험하면요, 펄펄 날릅니다. 할렐루야, 놀렐루야, 난리가 나. 그냥 막 예수 없이는 단 1분 1초도 못 살 것처럼 살다가 나도 모르게 신앙의 불순물들이 더덕더덕 붙어버리고 영적 굳은 살들이 배겨버리면 도무지 찔러도 아픈지도 모르지요. 얼굴은 완전히 마네킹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왜 사울을 왕으로 세웠냐면 이유가요, 딱 두 가지야. 이유가 뭐냐면 기가 막혀. 당신은 뭐라 해야 되냐면 늙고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하나님의 방법을 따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을 왕으로만 모셨던 이 사람들이 요 두 상황을 보고서는 시야를 바꾸면서 뭘 달라고 그러는가 하면 우리에게도 저 이방 사람들처럼 왕을 달라는 거예요. 왕. 저는요, 우리 인생의 진짜 왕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다른 것 아무리 세워서 나를 이끌어주길 원하지만 대통령이 여러분 잘 이끌어주는 거 아니고요. 진짜 여러분의 삶을 책임지시리는 하나님밖에 없어. 저희 교회는 집에서 안 주무시고 교회에서 주무시면서 기도하는 요단강 선교회가 있습니다. 요단강 선교회가 뭔지 아시죠? 이게 강 하나 넘으면 이제 천국 가는 사람들이 이제 요단강 선교회. 근데 사실은 저는 그분들이 제일 고마워요. 왜냐하면 제가 어디를 가든지 그분들은 자다가 깨면 기도하고 깨다가 자면 기도하고 뭔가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늘 교회에서 주무시고. 그래서 그분들의 소원이 뭐냐면 우리끼리 모여 살 수 있는 집을 하나 지어달래. 그러면 늘 모여서 거기서 기도하고 또 차 태워주면 교회 와서 기도하고. 그래서 우리 교회가 조금 여력이 생기면 그분들을 위해서 집을 하나 지어드리려고 그래요. 왜냐하면 집에 가봤자 반겨줄 인간도 없어. 다 돌아가셔서 only single이야. 그리고 그들끼리 모여서 기도하고 예배하고 얼마나 좋아요. 자, 그랬더니 사무엘이 기가 막히니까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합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첫 마디가 뭐냐면 허락하라. 저들이 원하는 거 허락하라. 허락하라 그러면서요. 뭐라 그러는가 하면 저들이 너를 버린 것이 아니라 나를 버린 것이다. 사무엘, 너를 버린 게 아니라 저들이 나를 버린 거야. 그러니 그냥 허락해줘. 두 번째, 열조와 똑같이 나를 버림을 저들도 반복하고 있다. 그리고 왕의 제도를 네가 정해. 그래서 사무엘이 왕의 제도를 정하는데 한 사람도 듣지 않았다라고 성경은 말해요. 지네가 요구하고 요청하는데 어떻게 요구하고 요청하는 거냐면 우리 마음에 맞는 것만 하겠다는 거예요. 거기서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이 인간적으로 가려고 하는 것은 사람을 버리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을 버리는 거예요. 사무엘 선지자를 늙었다고 도외시하고 당신 아들을 못 믿겠다고 그렇게 말하는 순간 하나님은 그들이 사무엘 선지자를 버린 게 아니고 사무엘의 아들들을 버린 게 아니고 하나님을 버렸다고 말했어요.
얼마 전에 부산에서 노숙자 하나가 늘 베개를, 비닐위에 베개를 싸가지고 다녔는데 그 사람의 베개를 열어보니까 3천만 원이잖아요. 3천만 원. 30년 동안 구걸해서 모은 돈을 베개에 다 넣어가지고 30년 때국물 묻은 돈부터 해서 3천만 원이 그 사람에게 있었어요. 그리고 그걸 누가 훔쳐갈까봐 잘 때마다 베개로 만들어 자고 잤어요. 그런데도 그걸 누리지 못했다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얼마나 많은 걸 줬어요. 맨날 달라고만 그러지 말고 지금 있는 것 가지고 있는 것 좀 누리세요. 누리세요. 그래서 왕 달라고 그러니까 허락하라고 그랬으니까 왕을 선정하는데요. 여러분이 섬세하게 안 봐서 그렇죠. 사무엘상 하를 이렇게 연결해 보면은 왕으로 세우는 세 가지 방식을 서로 달리했어요. 처음에는 사무엘 선지자가 기름 부어서 사울을 세운 장면이 있고요. 또 하나는 전부 다 미스바에 모이게 해서 제비를 뽑았는데 그 제비를 뽑았는데 어떻게 베냐민 지파가 뽑혔고 또 이 가정에 마드리 가족이 뽑혔고 마드리 가족에서 또 사울이 뽑혀. 그래서 다 모인 자리에서 제비 뽑아 세우는 그런 이야기가 있고, 또 하나는 하나님의 신의 감동이 된 이 사울이 암몬과의 전쟁에서 암몬을 격퇴시키고 나서 백성들로부터 저 사람을 왕으로, 그래서 왕이 된 서로 다른 사건으로 왕이 세워지는 게 이 사무엘서에 있어요. 근데 우리가 공통적으로 알기는 그냥 잃어버린 양을 찾으러 갔다가 그 사울이 여기 훌륭한 사람이 있대, 거기 한번 가봅시다. 그래서 사무엘을 만났고 사무엘이 자기 집에 데려가서 기름 부어서 왕으로 세운 거, 그건 기억하는데 서로 다른 이야기인데 어떻게 충돌이 되는, 갈등이 되는 이야기인데도 우리 그냥 두리뭉실 넘어가요. 자, 그럼 그 의미가 뭘까요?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왕으로 되는 세 가지 다른 방법이 성경에 기록된 것을 보면 선지자가 기름 부은 것은 그의 선지권이야, 선지권. 사울 왕도 선지자의 권한을 가졌고 또 제비를 뽑았다는 것은 백성들 앞에서 권위가 인정되는 것이고 또 전쟁 이후에 백성들이 칭송받는 데서 왕이 됐다고 하는 것은 그만큼 존경받는 위치에서 왕이 됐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왕이 되는 모든 과정을 놓고 보면 그가 하나님의 방식만 떠나지 않았으면 그야말로 다윗보다 더 훌륭한 왕이 될 수 있는 조건을 가지고 왕이 된 사람이 사울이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이 하나님에게 인정받고 여러분이 믿음의 자녀가 된 것은 다른 사람에 비해서 조금 부족한 것이 있을 수 있지만, 그러나 여러분의 생에 있어서는 최고의 모습으로 하나님이 인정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인정한 그 상태에서 내가 날마다 신앙이 올라가고 바른 길로 가려고 하고 영적으로 충만하려고 하고 복음의 정신으로 가려고 하고 말씀 따라 가려고 하고 열정을 회복하면은 내 순간 분처가 최고로 가는 거예요. 최고로. 최고로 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 여러분은 하나님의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최고의 자리로 여러분을 불러놓은 거라고요. 그러면 그 자리에서 내가 조금만 삐뚤어 안 갔으면, 조금만 곁길로 안 갔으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세워서 최고로 쓰실, 최고로 세우실, 최고로 강하게 만드실 텐데 왜 삐뚤어 가냐고. 옆 사람 쳐다보면서 제발 삐뚤어 좀 가지 마. 제발 삐뚤어 좀 가지 마. 그래서 이 사람은 사울을 표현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첫째, 이 사람은 기스의 아들 사울이다. 그래서 베냐민 지파다. 혈통적으로 괜찮아요. 두 번째, 이 사람이 준수한 소년이래. 준수한 소년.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잘생겼다는 거지. 보세요. 똑같은 운동을 잘해도요. 똑같이 운동을 잘해도 실력이 월등히 뛰어난 두 선수가 있다고 그러면요, 조금 얼굴이 잘 나오면 더 인기를 끌대요, 요새는. 지금 세계적인 여자 테니스 선수가 있어요. 누구예요? 샤라포바라고 하는 선수가 있어요. 근데 이 선수는 그 이전에 이 사람보다 훨씬 더 잘하는 사람 흑진주 비너스 윌리엄스 자매가 있었어요. 그 사람들은 잘한다 그러는데 이 샤라포바는 잘한다 정도가 아니라 무지 잘한다 그래. 그리고 이 사람이 경기만 하면 그냥 남자들이 다 몰려가가지고 침을 줄줄줄 흘려. 그러니까 저희 집사람이 저한테 그래요. 우리 애 하나 더 낳자. 우리 아들만 둘이고 딸이 없는데 애 하나 더 낳자. 제가 가끔가다 그러면요, 못생길까봐 안 낳는데. 딸은 이뻐야 되는데 못생길까봐 안 낳는다는 거예요. 근데요, 지금은 괜찮아. 조금 안 생기게 태어나도 다 고치기 때문에 아무 상관이 없어요. 아무 상관이. 그러니까 요즘은 그 대부분이 그 탤런트화 되잖아요. 그리고 거기다가 이전에는 아주 예쁘다는 개념이 얼굴이 그냥 이목구비가 또렷한 걸 예쁘다고 그랬는데 요즘은 예쁘다는 개념이 개성이야. 그래서 코미디언들 중에서도요, 아주 유별나게 생기면 코미디언이 돼. 아주 특별하게 생기면 유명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다 유명해질 수 있어.
우리 옆 사람을 쳐다봐요. 아, 유명해지겠어요. 진짜 유명해지겠어요. 유명해지겠어요. 나는 개성 있게 생기는 것도 복이야, 요새. 세상에 저보고는요, 너무 인상이 더럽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10년 동안 후이후이 쿠키쿠키만 10년 한 얼굴이 얼굴이잖아요. 그러니까 준수했어요. 잘생겼어요. 그리고 여호와의 신이 그에게 임했대. 성령의 사람이기도 해요. 그가 또 예언을 말했대. 예언자적 능력도 있어요. 그러니 거기다 또 변하여 새 사람이 된대. 뭐가 모자란 게 있냐고요? 하나도 모자란 게 없어요. 왕으로 세워지는 권세가 주어지면서 거기다 잘생겼지, 거기다가 영권이 있지, 거기다가 그냥 뭐 새 사람이 되고 새 마음을 가졌지, 통치적 능력이 있지, 용감해서 전쟁도 잘하지, 하나도 빠지는 게 없어. 그러니까 보니까 꼭 누구 같으냐면 나 같아. 진짜 빠질 게 없어. 여러분, 제가 이래봬도요, 신학교 다닐 때 우리 교수님들이 저보고 뭐랬는 줄 아세요? 당신은 이 다음에 참 어렵게 살 거래. 왜 어렵게 사냐고 그러냐면 팔방미인이 돼가지고, 원래 팔방미인이 어렵게 산대. 이래봬도요, 제가요, 운동이라면 운동, 노래라면 노래, 사회라면 사회, 뭐 진짜 뭐 빠지는 게 하나도 없었어, 얼굴 말고는. 근데 이 얼굴 말고는 그야말로 빠지는 게 없었는데, 우리 저를 그렇게 사랑해주던 음악 교수님이 내 얼굴이 세계에서 제일 잘난 얼굴이라는 거야. 왜냐면 자기 신랑 얼굴은 아주 남자인데 여성스럽게 생겼어요. 그래 나는 남자처럼 생겼다고, 남자는 남자다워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 집사람을 소개해 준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보니까 아, 이렇게 생긴 것도 감사했어요, 제가. 자, 옆 사람 쳐다보면서 그 얼굴 감사하셔야 돼요. 그 얼굴 감사하셔야 돼요. 그렇게 왕이 되면서 이제 미스바의 백성들을 모으고 이 사무엘이 왕이 되는 또 한 번의 거룩한 선포식이 있지 않습니까? 자, 저는 거기서 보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사무엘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함께 모이는 미스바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거룩한 영적인 삶을 충전받는 장소가 되더라고요. 전 여러분의 교회가 여러분의 인생에 있어서 거룩한 영적 충전의 장소가 되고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가 되고 주님 안에서 하늘문을 여는 축복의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암몬과 사울이 전쟁을 벌이게 되고 그 암몬과의 전쟁에서 이스라엘 30만, 유다 3만을 가지고 암몬을 초토화시키면서 백성들로부터 쫙 존경을 받는 그야말로 최고의 왕으로 탁 올라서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13장 5절부터 14장에는 두 사건이 일어나요. 두 사건. 두 사건이 뭐냐면 하루는 블레셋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위를 당해요. 포위를 당하니까 사무엘이 와서 예배를 인도해야 되는데 기다리다가 사울왕이 너무너무 지쳐. 그러니까 못 기다리고 지 멋대로 예배를 드려버렸어요. 그리고 나중에 사울이 오죠. 그 상황에서 요나단이 병기든 소년과 단 둘이서 블레셋 진지를 쫓아 쳐들어가가지고 블레셋 진지를 초토화시키는 아주 기가 막힌 장면이 13장과 14장 사이에 있습니다. 저는 부흥회 가면 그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는데 요나단과 병기든 소년이요, 뭐가 통했냐면 믿음의 비전이 통해요. 여호와의 승리는 칼과 창에 있지 않고 여호와의 손에 달렸다. 그 믿음 가지고요, 단 둘이서 칼 하나 창 하나 딱 차고서는 어마어마한 군대인 블레셋 진지를 단둘이 쑥 들어가 버려. 들어가서 거기서 예짜 모르겠다 그러고 믿음으로 그들을 초토화시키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문제는 뭐냐면 하나님은 이미 여러분에게 승리를 만들어 놨고 기적의 장소를 만들어 놨는데 문제는 내 믿음이 작은 거야. 믿음이 작은 거야. 지금도 하나님은 아주 복 주고 싶어서 안달이 나셨어. 안달이. 따라서 하나님은 나에게 복 주고 싶으셔서 안달이 나셨다. 네. 그러니까 믿음은 빼앗는 자가 차지하잖아요. 천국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러니까 도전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이론가야. 맨날 앉아가지고 꾸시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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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꾸시렁파가 있더라고요. 근데 교회에서도요, 여선교회 회원들 중에 진짜 운이 나쁜 봉사꾼들이 있어요. 운이 나쁜 봉사꾼들이 뭐냐면 계속 교회 일하다가 잠깐 물 먹으러 가고 막 달려온 여자가 빗자루 딱 잡는 순간에 목사님이 달려와서 그 여자 칭찬할 때 너무너무 억울한 거야. 그리고 하필이면 간식 먹는 자리만 쏙쏙 빠지는 봉사꾼이 있어요. 간식 먹는 자리.
그리고 꼭 인정받고 칭찬받는 자리에서는 그 사람이 빠져있고 일 안 한 사람이 꼭 와서 칭찬받을 때 우린 사실은 억울하고 속상해요. 그러나 그것도 속상하지 말아야 될 것은, 따라서 하나님은 다 아신다. 다 아셔. 하나님은 아셔. 그러니까 주의 일은 누가 알아줘서 하는 게 아니고 안 알아줘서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다 주님이 보고 계셔. 소자에게 냉수 한 그릇 대접한 것도 다 기억하시는데 하나님은 상 주려고 지금 모든 걸 준비하고 계신데 왜 여러분이 상을 걷어차냐고. 옆 사람 악수하면서 고만 걷어차. 고만 걷어차. 그래서 두 사건 뭐예요? 사울이 버림받는 두 사건은 마음대로 뭐 한 거예요? 제사 지낸 거 하고요. 또 하나는 어떤 전쟁에도 가서 다 그것들을 초토화시키라고 얘기를 해줬어요. 그랬더니 아말렉을 철저하게 진멸시켜라. 그 부탁에 이 사울왕은요, 아말렉 왕 아각을 살려줍니다. 아각을 살려주는데 그 아각을 살려준 것 때문에 말씀에, 하나님의 명령에 뭐 한 거예요? 불순종한 거예요. 이 언제부턴가 이 사람이 불순종하는 거예요. 자꾸 불순종하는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 사는 거예요. 사람이 조금 높아지면요, 되게 잘난 척합니다. 아주 목이 얼마나 곧은지 기부스를 10개는 한 것 같아요. 여러분, 장로님이 권사님이 무슨 이 직분이 권세냐고요? 이거 권세 아니에요. 어떤 분이 그래, 장로 언제 땄어? 뭐 고스톱해서 따? 장로 언제 땄니? 직분은 더 잘 섬기라고 하나님이 책임을 주시는 거예요. 책임을. 그러니까 절대 교만하지 마세요. 자, 옆 사람 악수하면서 교만만 해봐라. 교만만. 그리고요, 꼭 이래요, 우리 교인들 대부분. 아이고, 장로가 돼가지고 권사가 돼가지고 자기는 평신도라 그 얘기요. 여러분, 평신도는 다 평신도요. 장로님도 평신도고 권사님도 평신도고 집사님도 평신도고 안직분자도 평신도요. 근데 나는 평신도인데 저분은 장로님인데 저분은 권사님인데 어떻게 저렇게 하냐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 치고 그분 권사 되고 그분 장로 된다면 그렇게 안 하는 사람 못 봤어요. 똑같아요. 똑같아요.
평신도는 다 평신도고 직분이 다른 것뿐이에요. 그래서 비난하고 비판하지 말고 그냥 자꾸 격려하고 위로하고 함께 하려고 하는 그런 의식이 필요해요. 어느 장로님이 칼국수를 시켜놨는데 대표 기도를 시켰더니 30분을 하는 거야. 칼국수 시켜놨는데 칼국수 앞에 놓고 그냥 침을 튀겨가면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신 음식 감사합니다. 그리고 얼마나 열정적으로 기도하는지 30분을 한 거예요. 눈을 탁 떠보니까 그러면 늙으면 죽어야 돼, 뭐 주책 맞아 어쩌니 그래야 되는데 거기 있던 양반들이 전부 다 박수를 치면서 할렐루야! 기도하고 나니까 곱빼기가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리고 감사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러니까 뭐든지 감사로 생각하면 감사 안 될 게 없어. 다 감사가 되는 거예요. 문제는 버림받은 이유는, 사울이 버림받은 이유는 처음의 마음이 아닌 변질이 됐다는 거예요. 변질. 변질. 여러분 평생 변질되지 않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두 번의 후회하신 일이 있어. 두 번의 후회. 하나님도 후회하십니다. 저도 목회하면서 후회한 적이 있어. 저 사람 괜히 세웠다, 저거. 저 사람 괜히 이거 시켰다. 후회가 되는 사람이 있어. 전 여러분이 주의 종의 후회가 되는 사람이 아니라 주의 종의 자랑이 되고 주의 종의 기쁨이 되고. 우리 어젯밤에 좀 서로 좀 이렇게 눈 좀 맞췄어? 응? 어떻게 눈 좀 맞췄어? 응, 그냥 이 안에서 고르라니까. 어떻게 다 골라서. 평생 후회되는 선택이 아니라 자랑이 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랑. 그냥 목사님이 그 사람 자랑 못해서 안달이 나야 돼. 안달이 나야 돼. 우리 교회 아무개 집사가 있는데요. 우리 교회 아무개 권사가 있는데요. 우리 교회 아무개 장로님인데 세상에 나는 그 사람 만난 게 행운이에요. 아멘하는 사람 꼭 그런 사람이 되는 거야. 다시 해보지. 난 그 사람 만난 게 진짜 행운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두 번 후회하는데 왜 후회하냐면 첫 번째, 사람을 만든 걸 후회한 적이 있어요. 노아 홍수 때. 그리고 또 누구를 후회했냐면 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걸 하나님이 후회했대. 전 여러분 하나님이 후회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을 감동케 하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하나님을 즐겁게 하는 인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15장 35절을 보면요, 기가 막히고, 저는 이 말씀 읽다가 아이고 참 기가 막히다 가슴을 쳤어요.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사무엘이 죽는 날까지 사울을 다시 가서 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사울을 위하여 슬퍼함이었고 여호와께서는 사울로 이스라엘 왕 삼으신 것을 후회했다. 주의 종이 한 번도 가서 그 사람 안 만났어. 그 다음부터는. 아니, 꼴보기 싫었지. 되기 싫어졌어요. 그리고 후회했대, 후회. 전 여러분 후회되는 인생이 아니라 자랑스러운 인생이 되고 세워지는 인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화려하게 등장한 첫 왕, 그러나 쓸쓸하게 퇴장하는 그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 여러분 무언가를 하나 결정하세요. 쓸쓸하게 내 인생을 퇴장할 것이냐, 아니면 그 화려함에 더 능력을 넣어서 더 아름답고 더 기가 막히고 더 축복이 되는 거룩한 영적 전성기를 살아갈 것이냐. 구약의 가장 비극적인 인물, 그 사람이 바로 사울 아니에요.